자, 이십팔 번 혐오감, 적대감. 자, 혐오스러운, 혐오하다, 그리고 어, 혐오스러운 인간, 이렇게 세 개 먼저 정리를 할게요. 음, heinous, hideous. 요 두 개 이제 뭐 스페링도 아까 막 틀리잖아요, 그죠? 되게 헷갈려요. odious, odious. 그죠? 다음에 loathsome. 여기 이제 대표적인 혐오스러운입니다. Heinous. He. 그 새끼한테 이를 넣었어요. 아, 그럼 그 새끼는 이가 많은 새끼예요. 혐오스러운 새끼네요. 그죠? 어, heinous. 그 새끼한테 이를 넣었어. 여기 이제 혐오스러운이란 뜻도 있지만은 악랄한, 극악무도한 이런 뜻도 있습니다. 악랄한, 극악무도한 이런 뜻도 있어요. Heinous. Hey, 돈 언제까지 갚을 거야? 너 내일까지 안 갚으면 죽어. 써! 여기다. Hey, 너 써. Hey, 너 써! 내일까지 돈 안 갚으면 장기를 기증하겠다. 콩팥은 내 겁니다. 됐죠? 어, 극악무도하죠? 그치? Hey, 너 써! He, 그 새끼한테 디었어요. Hideous. 됐죠? 혐오스러운 새끼예요. 자, odious. 우리가 그러잖아요. 싫증났다 했을 때, 어, 나 그거한테 완전히 대었어 그러잖아요. 그지? 어, 되었어. odious. 얘는 끔찍한이란 뜻도 있고 역겨운이란 뜻도 있어요. 끔찍한, 그리고 역겨운, 요런 뜻도 있습니다. 얘 명사형이 뭐예요? odium이잖아요. 오줌. 그치? 혐오. 어, 오줌을 먹었대요. 그래서 혐오예요. 어, 저런 새끼가 다 있어. 증오예요. 오줌! 조금 이따 할 거예요. 너 시한 거 먹었다. 오줌! 오줌 먹어라 이거예요. 혐오, 증오. 그죠? 음. Odious. 어우, 나는 저 새끼한테, 어우, 정말 싫어. 어우, 어우, 그 새끼한테 디었어요. He 디었어요. 어우, 디었어요. 그죠? 어, 그 새끼는요, 이를 넣었어요. Heinous. 됐죠? 어. Loath. 이 loath가 몹시 싫어하답니다. 근데 이 몹시 싫어하다인데 어느 정도로 싫어하는 거냐면은요, I loathe you 한 다음에는 오바이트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바이트가 날 정도로 쉬는 거예요. 어, 그 새끼 이 넣었어요. 어, 그 새끼한테 뒤었어요. 오줌 먹은 새끼예요. 어우, 뒤었어요. 너도 마찬가지예요. 됐죠? 너도 마찬가지예요. 너도, 어, 너도 써. 그러니까 some이 붙으면 이제 형용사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loath가 가장 싫어할 때 쓰는 거야. 그래서 I loathe you 한 다음에 뭐 해야 된다고? 토해야 돼요. 토할 정도로 싫은 겁니다. Loath. Loath 하면은 road가 생각나네요. Road. 싣다죠. 당나귀예요. 으, 이러고 있는데 당나귀는 맨날 눈치 봅니다. 우리 주인이 짐을 얼마나 실을까? 그런데 몇 개를 더 실은 거예요. 어, 그럼 당나귀 너무 싫어해요, 주인을요. 재미없었어요? 음. 자, 혐오하다. 뭐, 요번에는 혐오하다 한번 봅시다. 동사에 이번에는 어. No she ate 있죠. 아까 오듈 오듈 오우 나 너 쉬한 거 먹었다. 어우 나 너 쉬한 거 먹었다. No she ate. 이게 nausea예요. Nausea. 혐오죠. 혐오. 그래서 메스꺼움까지 가는 거죠. 메스꺼, 메스꺼움. 그치? 메스꺼. Nausea. 갱디야, 우리 데이트하자. 이리 와, 오빠. 맛있는 거 사줄게. 이건 너 쉬어! 으악! 하세요. 정가 그러면서 이거 너 쉬어! 으악! 시작.
이거 다시요.
딱 부리쳐야지. 이건 너 쉬어! 혐오스러운 새끼. 아, 한번 해줄게. 아. 선생님이랑 데이트할까? 조카 이거 너 쉬어! 아씨, 이거 너 쉬어! 아! 바닷가에 가서 노젓는 거예요. 바닷가에서 노젓습니다. 아, 아 근데 씨가 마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목도 말라. 그럼 너 씨 한번 먹어야겠죠. 아! 그쵸? 바닷가에 저기 뭐예요? 메스껍잖아요. 그지? 배멀미 해갖고. 이거 너지야! 이거 너 씨야! 로트! 너도 혐오스러워, 이 새끼야. 너도. 그치? 얘랑 이제 비교해야 할 단어가 로, 아, 티에이치이까지 써야죠. Loath. 음. 자, 엘에이유디는 뭐예요? 칭찬하다죠.
칭찬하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laudatory. 얘가 찬미의라는 뜻이에요. 찬미의. 막 칭찬하는 거잖아요. 그치? 찬미의. Laudatory. 칭찬하는 이에요. 찬양하는 거죠. 찬양하고. 그래서 얘가 이제 어, laud에서 나온 거예요. Laud, laud. Laud 발음이 L O A D 하면 무슨 뜻이에요? L O, 아, L O R D. L O R D. Lord죠. Lord 군주잖아요. 그치? 군주. 지배자. 이런 뜻이잖아. 군주, 지배자. 지배자나 군주를 지나가면은 어, 침 뱉어요? 아니면 박수치고 찬양해요? 박수치고 찬양하잖아요. 그죠? 어, 칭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laudatory 하면은 어, 찬미하고 치켜 세우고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나온 게 이제 applaud예요. Applaud. Laud가 있잖아요. 그죠? 칭찬하는 느낌이죠? 그래서 박수치다잖아. 박수치다. Applaud. 박수치다. 그치? 음. 자, 이제 laud에서, laud는 L O R D는 군주고, L O U D는 뭐예요? Loud는 얘는 시끄러운이고, 시끄러움. 그쵸? 목구멍이 열려 있잖아요, 지금. 시끄러운 새끼죠. 음. 그래서, 어, 어, 로, 라, laud에서 이제 applaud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laudatory 중요하고 시험 문제 잘 나오고. 그 다음에 abhor라는 단어가 있죠. Abhor. 요것도 이제 몹시 싫어하다인데, 이 호가 붙으면은 호로 생각하면 돼요. 호로. 공포잖아요. 공포. 그쵸? 음. 자, 이 hor라는 것은 떨다라는 어근이에요. 이 호로 새끼야 이러잖아요. 그치? 이 호로 새끼가 여기서 나온 거잖아. 호로. 이 저런 호로 새끼가 어딨어? 떨면서. 에이비가 뭐예요? Away잖아. 멀어지는 느낌이잖아. 에이비는요. 떨면서 멀, 멀어지는 느낌. 와, 뱀이다! 그러면 잡아먹는 새끼도 있지만은 오! 떨면서 뒤로 가잖아요. 그 정도로 싫은 게 abhor예요. 그죠? 음. 어, 뭐 저번 시간에 한 것 중에 abominate 있잖아. Abominate. 오빠 어젯밤 데이트한 거야? 대체 뭘 본 거야? 어, 더러운 새끼 하면서 오빠 미워 하면서 밀어내는 게 abominate잖아요. 오빠 미워하고 밀어내는 거. 뭐 detest. 시험 봅시다 하면은 시험지를 아래로 집어 던지잖아요. 싫어요 하면서. 그쵸? 그럼 그런 새끼 어떻게 해야 돼? 새끼 뒤에 가서 테스트 봐! 그러겠죠. 그게 detest예요. 그럼 뒤에 가면서 뭐라 그랬죠? 혐오스러운 새끼. Detest. 뭐 disdain도 있죠. 어, disdain.
대인, 대인, 대인이 아니라고, 그쵸? 어, 하는 거죠. 얘는 업신여기다, 무시하다, 요런 쪽이 더 강합니다. 뭐, 혐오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자, 군바리들, 담배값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어우, 디스값이 완전히 되었다. 그쵸? 혐오, 혐오하다. 어, 군바리들이 디스값에 되었어요. disdain 하면 되죠. 하나만 더 할게요. 이런 것들이 이제 혐오하다고. 음. 아우, 잘 안 지워져. Execrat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Execrate. 우리가 이거는 뭐 맹렬히 비난하다 해서 비난하다 해서도 execrate가 있잖아요. 얘는 혐오하다, 혐오하다, 증오하다, 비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혐오하고 증오하고 비난하다. Execrate. 우리가 이거 했잖아요. 어, 바깥쪽에 쌓이는 느낌이잖아요. cre가 붙으면 쌓이는 느낌이라 그랬잖아요. 그쵸? 그래서 ex, excretion 하면은 똥이잖아요. 그쵸? 똥을, 그래서 이 X가 이렇게 나온 거야. 똥을 얘 먹어라. 카레로 만들어서 먹어라. 이런 거죠. 그쵸? 똥을 먹어라. 카레로 만들어서, 카레로 만들어서 먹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혐오, 혐오스러워. 아까는 오줌 먹었잖아요. 그래서 너시, 너시한 거 먹었다. Nauseate. 이제는 똥도 먹어라. 이런 거예요. 근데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카레로 만들어서 먹으래. 오라! 그죠? 음. 자, 어, 요거랑 이제 조금 비슷한 단어가 execrable이 있죠? 그죠? 여기서 나온 형용사형이에요. Execrable! 그죠? 증오의, 밉살스러운. 증오하고 밉살스러운 사람이 노라, 노래 부르면 뭐라 그래요? Execrable! 하잖아요. 노래가 그따위가 부르고, 노래가 그게 뭐야? 형편없는. 이런 의미죠. Execrable. 음.
Excrete는 혐오하다, 증오하다, 비난하다. 여기서 나온 형용사형입니다. 그래서 증오의, 혐오하는 이런 뜻도 있고요. 당연하겠죠, 그죠? 음. 이게 뭐예요? 아, 시끄러워! 하는 게 비난하는 거잖아요. 그따위로 노래 부른다고, 그죠? 배터리가 다 됐어. 아까 노래 불렀더니 아, 시끄러워! 하잖아. 어? 그게 또 노래냐고, 그지? 어. 밖에 나가갖고 이 새끼야 똥인, 똥을 싸갖고 카레로 만들어서 처먹어라 그러면서, 그지? 그래서 excretion은 똥입니다. 음. Excretion은. 그러면은 excrement는 뭐예요? Excrement는 자, 씨알이가 붙으면은 뭔가 쌓이는 느낌이에요. 막 쌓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lucre 하면은 맨날 하는 거예요. lu는 빗물 돈이죠. 돈이 쌓이는 거니까 금전적 이득이에요. Lucre가. 그러니까 씨알이는 뭔가 계속 쌓이는 느낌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똥은 아까 변비라 그랬죠? 그치? 똥은요, 막혀도 똥이고요, 시원하게 싸도 똥이에요. 그죠? 바깥쪽으로 싸도 똥이고 배 안에 막혀 있어도 똥이에요. 얘도 똥이에요. 대변. Excrement는. 그럼 increment는 뭐예요? 계속해서 쌓이는 느낌이죠. 증가죠. 그죠? 그럼 incretion은 뭐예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Incretion. Ment가 뭔가 증가하는 느낌이네요. 그쵸? 지금 똥을 안 싸니까 배에서 똥이 증가하네요. 내분비물이에요. 내분비물. 내분비물. 호르몬 같은 거죠. Accretion이, accretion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봐봐. Excrement도 똥이고요. 막혀도 똥이고 시원하게 싸도 똥이에요. Excretion도 똥인데 increment는 증가해요. 근데 incretion은 내분비물이고 accretion이 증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ccrue 하면은 accrue 얘가 증가하다잖아. 이자가 서서히 증가하다. 그러니까 저절로 막 증가하는 느낌이죠. 그쵸? 계속해서 계속해서 에이씨씨는 이니까 계속해서 쌓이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증가하는 그런 느낌이라는 얘기예요. 자, 불이 났어요, 산불이. 그래서 나무가 다 탔어요. 그래서 다섯 명이서 나무 다섯 그루를 심었어요. 그리고 오 년 뒤에 보니까 accrue가 되었어요. 증가한 거죠. Accrue. 그지? 그래서 accretion이 증가다. Incretion은 내분비물이다. 그러면 decrement는 뭐냐?
얘는 감소겠죠. 그쵸? 증가하는 게 다운되는 거니까 감소겠죠. 그럼 discretion은 뭐냐? Discretion은 이런 단어는 없어요. Discretion은 있죠. Discretion. 얘가 뭐라고? 신중함이죠. 신중함. 그래서 자유재량이라는 뜻이 있어요. 자유재량. 자유재량권. 신중한 사람한테 자유재량을 준다 그랬잖아. Discreet. 신중에서 e를 두 번 썼으니까 신중한이고, discrete는 e와 e를 나눴으니까 분리된이고, 그쵸? 그래서 명사로 쓰이면 부품이잖아요. 부품. 하지만은 이 신중한이 명사로 바뀌면 e가 하나뿐이 없습니다. 신중함. 음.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혐오하다까지 봤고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혐오스러운 인간을, 아, 이제 없어요. 처음에 이제 딱 정리하고 들어갈 거야. 그러면 이제 보면은 별로 설명할 게 없으니까. 다음에는 혐오스러운 인간. 혐오스러운 인간이면은 이제 성, 역겨운 놈이죠. 역겨운 놈. 또는 성가신 놈. 이렇게. 혐오스러운 사람이 자꾸 옆에 붙으면 성가시잖아요. Nuisance. 자, nuisance. 누이를 돈 주고 산 새끼네요. 누이를 돈 주고 산 새끼. 그쵸? 사랑으로 누이를 얻어야 되는데 돈 주고 산 새끼예요. 혐오스러운 인간이죠. 그래서 남에게 해가 되는 행위라고 써봐. 남에게 해가 되는 행위. 요거로 잘 나옵니다. 그리고 어, 지금 nuisance가 원래는 역겨운 놈, 성가신 놈인데 nuisance. 근데 이제 어, 독해할 때나 이럴 때 보면은 남에게 해가 되는 행위로 잘 나오고요. 다음엔 어, 성가심으로 잘 나와요. 단어 문제로는. 그래서 annoyance.